전철 공짜야. 도시락 공짜. <laughs> 갔다 오면 되잖아. 그래, 안 그래? 아, 그러니까 이 노인들이 굉장히 도시락을 좋아해.
하늘궁 무료 급식은 매일매일 합니다.
우리가 지금 무료급식 하고 있죠? 어디서 하고 있어? 빠고동원. 에? 거기서 무료급식을 하는데 뭘 주냐? 5,000원짜리 김밥을 논아줘. 차에다 싣고 거기 사람들이 그걸 너무 맛있어해. 비닐봉지에 원가 5,000원짜리 김밥이라도요, 좋은 거예요. 그 우리가 만들어주는 건 아니잖아. 우리가 깨끗한 도시락을 사와서 그날 그날 주문해서 그날 그날 받아서 놀아주는데 빠고동원에 노인들이 많잖아. 우리 차만 나타났다면 다 모여. <laughs> 우리가 봉고를 해가지고 하늘궁 무료급식소 해놨어. 알겠죠? 그리고 장소는 빠고다 공원, 탑골공원 이렇게 돼 있어요. 탑골공원 허리우드 극장 앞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. 거기서 놀아줘. 시간 돼봐 노인들이 줄 서서 서로 받아가. 한 사람 두 개는 안 돼. 하나는 집에 가서 저녁에 먹을 테니까 하나만 두 개라고. 이런 사람도 있어요. 그렇지만 한 개씩 줘. 그러면 그거 가져가면 좋아 안 좋아? 가서 자기들이 먹고 싶은 데 가서 먹는 거야. 알겠죠? 그거 하나 들고 전철 타고 춘천에 가서 먹는데, <laughs> 저 강변에 가서 혼자 그거 먹는데 저기 노인네 몇집 가가지고 소풍 간대. 그거 가지고 거기서 뭐 그릇에다 이리 주는 거는 가지고 갈 수가 없잖아. 그 뭐 밥 퍼가지고 거기서 이리 주는 거는 가지고 놀러 갈 수가 없는 거야. <laughs> 야, 그 12시 받아가지고 저 양평에 가서 먹자, 저. <laughs> 어? 기차는 공짜, 전철 공짜야. 도시락 공짜. <laughs> 갔다 오면 되잖아. 그래, 안 그래? 아, 그러니까 이 노인들이 굉장히 도시락을 좋아해. 그래서 내가 착안을 한 게 도시락을 주기로. 종로 3가 우리가 무료급식 하려고 한 30억 그렇지를 샀잖아. 가게를. 아, 거기에 빌딩에 있는 식당들이 기절을 하는 거야. 안에 간판을 붙여놨더니. 아니, 여기서 무료급식 하면 우리는 장사를 어떻게 하냐고. 그래서 간판 뗐어요. <laughs> 못 붙이게 하는 거야. 벌떼같이 달라붙어가지고. 그리고 주소를 종로 3가 피카디리 6층 차에다 해놨더니 노인들이 거기 몰려와. <laughs> 도시락 내놔. 그러니까 그 빌딩 그 식당 주인들이 졸도를 한 거예요. 졸도. 아, 그래가지고 빠오다원에서 주는 걸로 확정했어요. 그 오면 그 식당들이 많잖아. 기절을 하는 거야.
네? 아, 그래가지고 노인들 오지도 못하게 하고 난리가 났어. <laughs> 그래가지고 할 수 없이 빠고다 극장. 거기서 그게 탑골공원. 알았죠? 밥이 어디 갔다고?
500궁이요.
500원 갔지.
네.
500원 간 밥은 여기를 수시로 볼 수가 있어. 근데 여기는 밥이 안 보이지. 근데 밥은 여기를 보고 있고, 여기에 일에 관여하고 있고, 여기를 해코지 하는 사람이 있으면 징계를 할 수가 있어. 그러니까 그 보디가드가 옆에 붙어 다니는 거야. <laughs> 좋아, 안 좋아요? 좋지? 그런 영적인 세계를 아는 사람이 내가 처음 와서 이 우주의 체계를 강의해 줬어. 탑골공원 뒤 낙원상가 앞 바꿨죠? 이게 우리 버스야. 무료급식 버스 좋죠? 요걸 왜 바꿨냐? 일로 다 몰려오니까 저쪽에 종로상가로 몰려오니까 가게 막 그 식당들이 펄펄 뛰잖아. 그래서 탑골공원 뒤 낙원상가 앞으로 해가지고 요거는 내 전화번호죠? 670105 내 전화번호야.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재단법인, 하늘궁 재단법인 있어요. 우리 30억 주고 허가받아는 재단법인 있죠? 초종교 하늘궁이라는 재단법인이 있어. 그 재단법인은 내가 재단법인으로 여기 활동을 하면 세금 안 내도 돼. 근데 내가 일부러 내는 거죠. 법인으로 하고 있죠. 그러니까 내가 그렇게 양심적으로 해주는 거야. 법인으로 안 하고 재단법인으로 해버리면 10원도 세금 안 내. 근데 내가 벌써 120억을 세금을 냈잖아. 적은 게 아니잖아. 이제 와서 120억, 지금 금년까지 나온 세금이 이제 금년에 한 40몇억. 그래서 세금이 한 100몇십억이야. 그 중에 한 80억은 냈고, 요번에 대선 치르고, 요번 나서 또 몇십억 나왔어요, 세금이. 그래가지고 그거는, 지금 못 내고 있지. 세금을 계속 내야 돼. 그런데 이 무료급식을 우리가 매일 일주일 내내 하루도 안 빠지고 계속 합니다. 그래야지 이것도 일주일에 한 번 한다거나 두 번 한다거나 이러면 이거 먹으러 오는 사람들이 혼돈이 생겨요. 꾸준하게 점심때만 가면 있다. 좋아 안 좋아? 우리는 그렇게 놀아준다는 거. 이 차를 우리가 샀어 한 대. 그래서 이 차를 정찬필 씨가 운전하고 여기 수녀님이 놀아줘. 또 봉사자들이 있어. 좋죠? 그러니까 주방에서 안 해도 되죠? 공장에서 그냥 만들어 놓은 거 그날 그날 신선한 거 탁탁 주니까. 오래된 재료도 안 써. 좋아 안 좋아? 아주 위생적이야. 그래서 그냥 물도 주고 뭐도 주고 국도 다 도시락에 다 돼 있어. 그거 한 보따리야. 한 사람이 한 보따리 가져가는 거야.
좋아, 안 좋아? 그래가지고 저 춘천에 가서 먹어도 되고, 저 강변에 남자 여자 할머니 할아버지 둘이서 가지고 소풍 가서 먹어도 돼. 종로 빠고다 극장하면서 12시에 만나가지고 도시락 받아가지고 <laughs> 전철 타고 저 팔당댐에 가서 먹자 이러면 가는 거야. 전철역에 내려가지고. 그래 안 그래? 먹을 게 있으니까 그냥 가는 거지. 가서 펼쳐서 먹으면 되는 거야. 놀다가. 좋아요 안 좋아요? 나도 하늘궁에 강의만 없고 손님이 매일 오니까 이렇지. 그런 데 가서 도시락 하나 얻어가지고 와서 <laughs> 강변에 가서 놀면서 먹으면 얼마나 재밌겠노? 그렇죠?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봉사를 하죠? 이거는 앞으로 계속되는 거야. 그래서 우리가 이 대기업들도 뭐 이런 거를 좀 도시락을 막 길바닥에서 노인들 서울역이나 막 이런 데 논아주면 굉장히 없는 사람들은 도움이 돼. 그래 이 노인들이 요걸 받아가지고 집에 가서 점심 먹은 사람이 받기도 해. 받아가지고 저녁에 독거 노인들이 집에 가서 저녁 겸 먹어. 그리고 자는 거야. 좋아 안 좋아? 뭐 불 떼고 밥하고 그럴 이유가 없잖아. 그냥 그거 뭐 안 먹고 하면 건강하니까. 에? 요새는 도시락이 굉장히 위생적이야. 알겠죠? 왜냐면 그게 기계와 체계화 돼 있어. 공장이 딱 돼 있으니까 지저분할 이유가 없어. 매일 만드는 양도 일정할 거야. 아마 비슷비슷하게. 응? 그 주문량을 탁탁탁 만들어내니까 좋죠? 그 사람들은 냉장고도 많아. 탁 다 돼 있어요. 에? 근데 일반 가정집에서 많은 양을 만들려면 괜히 문제가 생기는 거야. 식중독 걸릴 수가 있지. 그죠? 도시락 전문 회사에서 가져오는 거니까.
대통령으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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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통령으로!